어리석은 자는 자신이 어리석다는 것도 알지 못한다. 그런 이는 진정 어리석은 자이다. 그러나 어리석음을 알고 스스로 성찰하는 자는 그는 이미 지혜로운 길 위에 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흔히 착각하기 쉬운 똑똑함과 지혜의 차이를 짚어줍니다. 많은 지식을 가졌지만 자신의 무지를 모른다면 그것은 오히려 더 깊은 어리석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부족함을 알고 늘 배움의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미 지혜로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판단보다는 이해를, 비난보다는 공감을 먼저 떠올립니다. 조용히 스스로를 돌아보고 남의 잘못을 보기보다 자신의 마음을 살피려는 사람, 그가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오늘 하루를 되돌아봅니다. 나는 오늘 얼마나 말에 조급했는지, 얼마나 마음속으로 판단했는지, 얼마나 배움의 마음을 잃지 않았는지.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말해봅니다. 나는 아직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을 알고 있다. 나는 완벽하지 않지만 배우려는 마음이 있다. 나는 매일 지혜로 한 걸음씩 가고 있다. 이 고백만으로도 당신은 지혜의 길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누구의 말에 귀 기울였는지, 어떤 순간에 나를 돌아보았는지 그 작은 실천이 당신을 지혜의 사람으로 만들어 줍니다. 세상은 언제나 정답을 요구하지만 부처님은 방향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방향은 단 하나, 깨어있는 마음입니다. 어리석음을 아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스스로 어리석음을 모르는 자가 진정 어리석다. 오늘 밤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조금 더 넓어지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지혜의 길 위를 걷고 있습니다.